야, 앞에 진흙. 시우, 이게 뭐야? 어, 벌.
좀 천천히, 천천히.
어, 알았어.
우와.
와, 벌.
괜찮아. 벌은 건들지, 꽃벌은 괜찮지 않나?
괜찮긴 하지.
건들지 않으면?
꿀벌, 꿀벌.
여기, 이쪽에, 이쪽에, 이쪽.
여기? 가만히 있어?
서봐. 어, 가만히 있어봐. 슝. 시우야. 코스모스야, 코스모스.
저기 한번 건너볼까? 아, <laughs> 아니다.
응?
아니다. 건널 수가 없겠구나.
너 위험할 것 같은데?
어, 아니, 아니야. 못 건너, 못 건너.
왜?
건널 수가 없어.
와, 해바라기도 있어, 저기에.
어디?
여기.
어, 해바라기 맞아?
어. 고개를 숙였어, 근데.
<laughs> 아니, 그니까.
<laughs> 아, 근데 여름에 피고 지니까.
어, 슈아, 이거는,
해바라기인데 씨가 남았다.
해바라기 씨야.
아. <laughs> 이제 들어갈까? 슉! <laughs> 집에 들어가? 시우 집에 들어갈까? <laughs> 아기 재밌어? 아기 신나요? 귀여워. <laughs> 아기 좋아. 시우야. 아기 좋아, 아기 좋아. 아기 신나, 아기 신나. <laughs> 공들이 다 사라졌어, 시우야. <laughs> 공들이 튀어야 되는데 공이 없어? 안 돼! 그거 잡아 뜯으면 안 돼. 엄마 공 넣어줄게. 안녕, 시우.
<laughs> 아이고 좋아. <laughs> 자, 숑? 친구가 네? 숑? 우와! 안녕, 시우야? <laughs> 안녕, 시우야? <laughs> 안녕, 시우야? <laughs>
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네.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.
엄청 세게 달려들어.
이시우.
안녕, 시우야? 이시우. 여기 봐봐, 시우야. 이거 뭐야?